금녀의 영역이라고 생각했던 곳에서 우먼 파워, 뭐 우먼 파워고 거기뿐만이 아니죠. 예, 우먼 파워를 발휘하는 여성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네.
경마계에도 역풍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경마요?
예, 궁금하시죠?
네.
지금 한번 만나보시죠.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로 경주로를 질주하는 단 칠십 초의 승부, 경마. 흔히 남성들의 스포츠로 불리는 경마에 도전장을 내민 사람이 있습니다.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의욕이 앞선다고 해도 말이 그만큼 또 뛰어줘야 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높은 신체 능력을 필요로 하여 남자도 힘들어하는 경마의 세계에서 생존 경쟁을 펼치는 그녀. 서울 경마공원에 역풍을 몰고 온 당당한 신인 김효정 기수입니다. 이른 새벽 서울의 경마공원. 김효정 기수의 하루는 어둠이 가시지도 않은 새벽부터 시작됩니다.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김효정 기수가 말을 타고 나타난 이유는 뭘까요?
말이 경주 뛰기 전에 어 이제 최선의 컨디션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제 훈련을 시키는 거를 저희가 이제 하려고 이제 경주로 주로에 가는 거예요.
경주마는 사람으로 치면 운동선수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쵸.
음.
아침 조교는 운동선수가 몸이 굳지 않도록 매일 몸을 풀어주는 것과 같은 훈련입니다.
음, 아, 저렇게 매일 훈련을 해주는구나. 그냥 쉬는
네.
말들이 가장 활동적인 시간이라 많은 체력과
게 아니라.
단련을 하는 거군요.
집중력을 요구하는데요.
사람처럼 똑같이.
김효정 기수는 하루도 빠짐없이 훈련하며 말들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아, 여성분들도 기수로.
어느새 경주로 주행을 모두 마친 것 같은데요. 이제 훈련이 끝난 건가요?
멋있는데요, 되게?
네.
제가 알기로는 저 기수가 엄청 어렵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아침 조교 땐 한 마리의 말만 훈련하는 것이 아닙니다.
체력이 많이 소모되잖아요.
호흡을 맞추면서 이렇게 연습을 해야지 경주에 출전했을 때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희 기수들이 조교하고 훈련하고 하는 겁니다.
음.
음.
기수들은 소속된 팀의 말을 돌아가면서 훈련합니다.
아.
다양한 말과 호흡을 맞춰보는 거죠.
어.
갈게.
경마는 체력뿐만 아니라 말과의 호흡도 중요한 스포츠입니다.
아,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오늘 김효정 기수는 세 시간 동안 열 마리의 말을 훈련시켰는데요.
<gasps> 어머, 어머.
각각의 말을 경주 일정에 맞춰 훈련하는 것도 기수의 역할입니다.
강도도 조절해서.
어, 근데 정말 힘들겠네요.
기수에게도 아침 조교는 중요한 시간인데요. 함께 경기에 참가할 파트너와 호흡을 맞춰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세 시간 열 마리의 말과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은 정해져 있는데 주로 한 아홉 시 반 정도까지밖에 안 여는데 조교할 말은 많으니까 빨리빨리 타고, 처음엔 추운데 계속 타면은 땀
음, 훈련시켜줘야 되니까. 음.
음.
나가지고 네, 지금 땀이 납니다.
얼마나 힘들까요?
와, 이 추운데 땀이 나실 정도라니.
훈련이 끝나면 바로 마방으로 향합니다.
네.
마방이요? 음.
기수에게 경주마는 승부의 희노애락을 함께 나누는 든든한 동료이자 친구인데요.
중요하죠. 저런 호흡이.
김효정 기수에겐 소속팀의 삼십여 마리의 말 중 조금 더 특별한 친구가 있습니다.
네.
음.
어떤 말이죠?
바로 니레 바다입니다.
니레 바다?
이 말이 좀 나이도 다섯 살이나 먹고 전수도 되게 많은데 일 등을 한 번도 못했거든요.
이름인가 봐요.
근데 이제 계속 저만 탔는데도 성적이 계속 안 나다가 저, 저 저번 주에 얘 타고 일 등을 하게 돼가지고
아.
<gasps> 어.
와, 드디어.
니레 바다는 지난 일월 이십일 김효정 기수와 우승을 쟁취한 말입니다.
되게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 드디어 이 말이랑 일 등하게 돼가지고
아, 축하해요.
네, 아, 뿌듯하셨겠어요.
지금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알아봤으면 좋겠네. <laughs>
알 겁니다. 똑똑하잖아요.
네, 그렇게 오랜 기간 함께 하셨는데.
데뷔 후 다섯 살이 될 때까지 뚜렷한 성적이 없었던 니레 바다를 김효정 기수는 우승으로 이끌었는데요. 앞으로도 함께 좋은 성적을 내길 응원합니다. 아침 조교가 끝나자 김효정 기수가 부지런히 발걸음을 옮깁니다.
지금 출마 투표장 갑니다. 이제 어떤 경주에 쓸 건지 어떤 레이스에 쓸 건지 이제 투표를 하러 이제 가는 곳인데, 네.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여기서 이제 이제 어떤 상대말들이랑 붙게 되고 어, 몇 번 게이트를 받게 되는지가 결정이 되는 곳입니다. 여기.
아, 그거에 따라서 또 전략을
아,
오늘은 출마 투표가 진행되는 날입니다.
짜고 그렇겠네요.
네. 대진이 결정이 되나 봐요.
조교사와 기수들이 모인 출마 투표장은 진지한 분위기가 감도는데요.
음.
출마 투표장에 긴장감이 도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제가 이 한 레이스에 한 경주만 뛸 수 있는데 두 마, 제 말 두 마리가 여기 같은 레이스에 써져 버리면은 한, 못, 한 마리밖에 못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잘 피해서 쓰고 경쟁도 하고 좀 센 말도 피해가지고 쓰고 막 이런 것도 하고.
전략이 필요하군요.
정말 중요한 투표네요.
지금 이승리마에 들어갈 수 있는 없는 게 있을 수도 있어.
신중한 고민 끝에 김효정 기수도 출전 등록에 나섰습니다.
네네, 이제 이거 내면은 투표 되는 거가지고.
음.
출마 투표는 선수의 경기 출전까지 결정짓는데요. 출전 결과와 경주로 번호는 추첨을 통해 발표됩니다.
제가 조교했던 말들은 다 들어갔으면 좋겠고 일단 이제 게이트를 좀 잘 받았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게이트를 안쪽을 받아야지 좀 이제 좀 유리한 부분이 있으니까 네, 안쪽으로 최대한 받았으면 좋겠고 네.
아, 그게 유리하구나.
드디어 경마공원에서의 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아직 경마교육원 소속의 수습기수인 김효정 기수는 한 시간 거리의 기숙사에서 생활하는데요. 아침 조교를 위해 새벽 세 시부터 기숙사에서 나온 수습기수들.
야.
음, 진짜 힘들겠어요.
경마공원과 기숙사를 오가는 버스는 순식간에 수면실이 되었습니다.
아우.
아, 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참 저 직업도 추천할 만합니다.
남원이 고향인 김효정 기수는 교육원 기숙사에 살고 있는 유일한 여기수입니다.
그럼요.
아, 유일한 여자 기수군요.
어.
고등학교 때부터 기수의 꿈을 키우며 홀로 기숙사 생활을 해왔는데요.
운동선수나 다름없는 생활이네요.
네.
경마고등학교를 아빠 추천으로 인해서 진학하게 됐는데 기수하는 직업 알게 되고 되게 멋 여자 남자 이렇게 가리지 않고 동- 같이 경주를
네.
저는 남자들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뛴다는 게 너무
네.
어.
멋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흔치 않다 보니까 여자 기수가.
옆에 소리 질러 한번. 이때 선행간 말이 십삼 점 사. 엄청 빠르고 대하시도 좋아가지고 이게 선행 쉽게 갈 것 같고,
저희 공부도 또 해야 되죠.
음,
말의 특성도 공부하고.
남자들보다는 일단, 일단은 리듬감이 엄청 좋은 것 같고,
네.
네.
경주 뛸 때 그냥 계속 차분한 것 같아요. 이제.
남자로서도 많이 힘들고
그래요. 저게 어렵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좀 많이 힘든 직업인데 여자가 좀 잘 버티고 하니까 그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체력하고 정신력이 많이 필요한.
경마는 남녀가 동등한 조건으로 경쟁하는 스포츠입니다. 남녀의 신체 능력이 다르지만 체급 등 모든 조건을 동등하게 경기를 진행하는데요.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 치열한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는 여기수가 많지 않습니다. 김효정 기수는 오 년 만에 등장한 여자 기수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헉, 승부의 날이에요.
승부의 날이 열렸습니다. 대기실에서 만난 김효정 기수는 경기 준비로 분주합니다.
상복대, 하복대, 가슴걸이,
아,
아,
안장. 안장이 뭐 미끄러지지 않게 이제 배, 말 배를 감싸가지고 이제 꽉 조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음,
이게 진짜 중요해요.
저게 말해서 낙상 같은 거 했을 경우에 무척 위험하거든요.
이게 좀 좀만 좀 늘어나거나 하면은 안장이 바로 돌아갈 수가 있어서 되게 위험하거든요.
아,
네네네네.
김효정 기수에겐 모든 경주가 중요한 기회입니다. 이 년 안에 이십 승을 채워야만 정식 기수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또 저런 게 있구나.
아. 그 끊임없이 훈련을 해야 되겠네요.
최선을 다하는 마음으로.
이 년에 이십 승이라 그랬죠, 지금?
드디어 영 점 영영일 초로도 승패가 갈리는 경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승부의 현장은 손에 땀을 쥐게 하는데요.
근데 저기서 승리하는
오,
어, 지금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오, 달려!
우와, 우와!
쟁쟁한 열두 명의 기수들 사이에서 뒤지지 않고 김효정 기수는 우승을 향해 달립니다.
오, 조금만 더. 오, 앞서가네요.
아, 근데 정말 잘하네요.
당당한 모습으로 경마장 역풍을 이끄는 그녀의 꿈은 뭘까요?
제일 가까운 목표가 있다면 우선 빨리 이십 승을 해서 이제 정식 기수가 될 수 있게 하고 나중에는 이제 top, top 기수, top ten 안에 들 수 있는 기수가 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땀으로 열정을 써내려가는 김효정 기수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쉬운 일이 아니구나.
네.
예.
네, 이 기수가 되는 기준이요. 남자 기수와 동일하다 보니까 참 여자 기수가 되기가 쉽지가 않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 김효정 기수 후배 중에 여자 기수가 아직 없다고 합니다.
어,
네, 쉽지 않죠.
이 년에 이십 승을 해야지만 그때 인정해 준다면서요.
그쵸.
예.
쉽지 않은 길에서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여자 기수들 성공을 기원하고요. 우리 효정 씨도 정식 기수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 아, 예. 새해
네, 오늘 저희.